여자들은요, 다이어트 한다고 하면은 니네들은 식단부터가 잘못됐어.
뭐가 이상해?
이상해. 다이어트 한다고 하면 어때?
식단이 뭐 별거 있어? 다이어트 식단이?
식단 한다고 하면 어떻게 니네 어떻게 먹어? 난 오늘부터 다이어트 할 거야. 그러면 아침에 일어나서 뭐 먹어? 사과 하나, 삶은 달걀 하나 하나 딱 먹어.
아, 이거 괜찮지.
그리고 점심에 도시락 싸가고 와서 뭐 먹어?
다이어트.
현미밥하고 닭가슴살 이렇게 점심 밥 먹어야 된다고.
괜찮네.
예? 이렇게 먹어. 그리고 저녁에는 웬만하면 안 먹어야 된다고. 안 먹어야 된다고 고구마 반 개. 제일 살찌니까 안 먹어야 된다고.
응.
안 먹어 고구마 반 개. 그리고 치킨 피자 라면 콜라.
<laughs> 괜찮아.
12시 넘어가지고 12시 넘었어.
그렇지.
오늘 잘 참았다. 치킨 피자 콜라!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 먹는 거 아니야?
그렇지.
아줌마 이러지 말고 이거를 거꾸로 먹어.
그렇지, 너무.
거꾸로. 이거를 아침에 먹고 점심에 먹고 저녁에 먹으란 말이야. 거꾸로.
우리도 거꾸로 먹고 싶은데 아침에 치킨이 배달이 되냐고. 안 되니까 우리가 저녁 때 먹는 거 아니야. 아침에, 치킨 사장님들 아침에 팔아요. 그럼 우리가 먹고 다 날씬해질게. 아침에 배달 안 하니까 우리가 그냥 집에서 아침에서 기름 어떻게 튀깁니까? 배달이 안 되니까 우리가 저녁 때 먹는 거 아니야?
그리고 여자들 있잖아요. 내가 연예인이랑 딱 보고 아 나도 저렇게 돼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돼요. 그 사람들은 연예인들, 여자 연예인들은 직업이잖아요. 직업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. 여러분들 직업이 따로 있으니까 여러분들 직업에 맞게 사는 거예요. 그리고 연예인들도 맨날 날씬한 게 아니야. 맨날 날씬한 게 아니에요. 입금 전하고 입금 후가 다릅니다.
누가?
맞잖아요. 연예인 보시면은 김래원 봐봐요. 입금 전. 직업이기 때문에 입금이 되면은 이렇게 다이어트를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상 받은 디카프리오도 이러고 놀고 있다가 돈 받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입금 전과 입금 후가 이렇게 다르다고. 직업이니까 여러분들 비교하면서 살면 안 되는 거야. 아줌마, 코빅 출연료 입금 안 돼요?
예? 하지마, 하지마. 하지마.
tvN TV10 즐거움의 시작. tvN.